갑자기 말이 어눌해지고 팔에 힘이 안 들어간다? 그 증상, 그냥 피곤해서일까요? 절대 아닙니다. 지금부터 단 1분, 뇌경색 초기 증상, 스스로 진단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1. 얼굴 비대칭. 거울을 보고 웃어보세요. 입꼬리가 한쪽만 올라가거나 한쪽 얼굴이 처진 느낌이 있다면 안면신경 이상 신호, 뇌경색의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. 2. 팔 올리기 테스트. 양팔을 들어보세요. 양손을 앞으로 쭉 뻗은 뒤 눈을 감고 10초 유지해보세요. 한쪽 팔이 자꾸 내려간다면 신체의 한쪽이 마비되거나 힘이 약해지는 편측 마비의 가능성을 의심해야 합니다. 3. 짧은 문장을 따라해보세요. 오늘은 날씨가 맑아요. 이 문장을 또박또박 따라해보세요. 발음이 어눌하거나 단어가 헷갈린다면 뇌혈관 이상 신호일 수 있습니다. 4. 시야 이상과 갑작스런 두통. 한쪽 눈이 흐릿하거나 갑자기 시야가 좁아진 느낌, 설명할 수 없는 심한 두통이 동반된다면 즉시 병원에 가야 할 신호입니다. 뇌경색은 골든타임이 생명입니다. 증상이 의심된다면 괜찮겠지라는 생각은 절대 금물. 즉시 병원에 가는 것, 그게 생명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. 건강정보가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가족의 건강도 함께 지켜주세요.